기어즈소프트는 기능성 게임을 위주로 만드는 회사이고요. 3D 플랫폼을 이용해서 문화 컨텐츠나 온라인 게임 또는 이제 기능성 게임, 조금 더 이제 나아가서 모바일 게임도 제작하는 전문적인 개발사입니다. 개발력이 탄탄하고요. 모든 컨텐츠를 일정 내에 개발을 하고 남은 일정으로 이제 안정화나 최적화에 주력하는 전문적인 개발사입니다. 저희 몰려오는 좀비를 방어하는 그런 방치형 게임입니다. 그 방치형 게임에 이제 들어가 있는 시스템으로는 용병 시스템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즘 인기가 있는 드론 시스템, 그 다음에 이제 방어 시스템으로 발칸포를 설치해서 몰려오는 적을 한꺼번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뭐 아이템 여러 가지 한 200가지가 넘는 아이템이 있고요. 그런 시스템들이 다 들어가서 종합적으로 몰려오는 이제 좀비를 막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간 게임입니다. 프로젝션 매핑을 이용해서 매핑 행렬을 계산을 다 해가지고 공간 왜곡을 없이 삼면에 투영하는 그런 문화 스크린 컨텐츠입니다. 그래서 헤드 트래킹이나 동작 인식 센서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컨텐츠만 보는 게 아니라 직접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지럼증이나 이런 게 조금 덜하고요. 실질적으로 이용자가 그 공간에서 이용을 하게 되면 이용자의 시선이 다 컨텐츠에 있어서 마치 VR, HMD 기계를 쓴 것처럼 가상세계에서 승마를 체험하는 것과 거의 동일하게 느껴집니다.
호남권에서 처음 열리는 전라북도하고 전라남도가 이제 모여서 컨텐츠 활성화 차원에서 시작된 그런 전시회인데요. 저희도 이번에 처음 참가하게 됐는데 굉장히 그 사람들 호응도 좋고, 특히 이제 어린이들이 더 호응이 좋더라고요. 부모님들도 다 같이 와가지고 저희 그 컨텐츠를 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좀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기어즈소프트 화이팅!